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개인택시 조합원 송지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좀 너무 답답해서 저는 뭐 공식적으로 뭐 유튜브 활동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뭐 택시 관련해서 유튜브를 하는 유튜버도 아닙니다. 저는 순수한 인천개인택시 조합원이고 정말 그 택시 문제에 대해서 좀 이 시점에서는 이야기 안 할 수가 없구나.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서 오늘 좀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즘 아시다시피 저는 인천에서 개인택시를 하고 있지만은 카카오 t블루나 뭐 지금 네모택시나 뭐 우버 가맹사업 이런 것 자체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택시라는 그 자체가 지금 우리들이 콜을 하지 않으면은 도저히 생존이나 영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 지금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든지 공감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참 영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길거리에서 손님을 태우기가 참 쉽지 않아요. 저도 물론 뭐 가맹사업이나 콜을 하고 있지 않지만은 이게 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은 부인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오늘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요즘 그 유튜브에 보면은 뭐 마이캡이다, 카카오티 블루다, 뭐 네모택시다 이런 거 해가지고 그 유튜브에서 이런 택시 관련 이런 정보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 사람들 대부분을 다 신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카카오티 블루가 뭐 불공정이다, 뭐 네모택시 지금 현재 뭐 마이캡 같은 경우에 무슨 문제가 있으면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서 잘못된 점을 비판하고 또 관계기관이나 이런 데 호소를 해서 풀어나가야 되는데 아무런 해법을 제시하지 않고 지금 조합원들에게 무슨 돈벌이 수단으로 이런 것을 하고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그 콜의 필요성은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러나 카카오티 블루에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뭐 불공정이다 해가지고 뭐 과징금이 151억이 확정됐다. 그런 뉴스 보도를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티 블루 같은 경우에 우리들에게 지금 이제 뭐 갑질 같은 걸 많이 하고 있죠. 뭐 불공정 거래, 뭐 그다음에 높은 수수료, 그다음에 또 특히 카카오 같은 경우에 어떤 우리에게 그 갑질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전체 수익금을 다 과표로 잡습니다. 이게 다 부가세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 카카오 티블루에서 주는 콜이 아닌 우리가 실제적으로 뭐 길거리에서 배 영업을 해가지고 얻는 소득까지도 카카오에서 다 수수료를 다 떼가져가잖아요. 이런 것들은 정말 불공정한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수년 동안 아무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배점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승객이 기사들에 대해서 불편 신고를 하면 우리 기사들에 대한 소명의 기회는 하나도 없이 뭐 주위에서 보면 일주일 배차를 당했다, 하루 배차를 당했다, 3일 배차를 당했다. 소명의 기회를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지금 갑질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카카오 t블루를 사용하면서 조합원들이 그 승객을 태우려고 목적지에 가는 도중에 취소됩니다. 그러면 그런 취소 수수료를 기사한테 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왜 카카오에서 그런 걸 가져갑니까? 이런 목소리를 택시 단체나 특히 전국에 16만 명이나 넘는 단일 조직을 가지고 있는 개인 택시 단체에서 강력하게 투쟁하고 목소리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다시피 우리가 2018년도에 카카오 투쟁하면서 사회적 대타협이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플랫폼 택시가 법제화되고 본격적으로 우리 허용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을 계속 감시하면서 불공정한 게 있다, 조합원들에 대해서 좀 불이익이 있다, 이렇게 하면 계속 풀어나가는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지금 카카오 수수료 높다, 하나도 해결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마치 뭐 택시단체에서 뭐 상생의 정치를 한다고 해가지고 알다시피 지금 네모 택시 수수료 인하, 뭐 반값 택시다. 무슨 반값 수수료입니까? 2.8%면은 사실 부가세 포함하면 3.08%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높은 수수료예요. 지금 은행에 돈을 맡겨놔도 연간 2.5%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보십시오. 왜 자꾸 네모택시니 마이캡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 카카오 t블루나 네모택시나 마이캡이 다 같은 카카오 같은 줄기세포 아닙니까? 조합원들에게 혼돈만 준다는 거죠. 어차피 조합원들을 위해서 또 기업이라는 게 카카오라는 게 뭡니까? 기업 아닙니까? 지금 소위 말해서 스마트폰으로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소위 14대 뭐 재계순위다 이렇게 발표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러한 거대 기업이 뭡니까? 기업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윤을 우리 택시하는 사람들한테서 뽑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간단합니다. 제가 그 조합이나 택시단체에서 답답하게 생각하는 거는 대가리 깎고 머리 깎고 단식하고 할 때는 해야죠. 간단하지 않습니까? 뭐 자꾸 유사한 무슨 택시다, 뭐 네모 택시다, 마이캡이다, 뭐 이상한 그런 걸 만들어내지 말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카카오 갑질! 야, 니네들 당장 지금 수수료 인하해서 조합원들한테 혜택을 좀 줘라. 자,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차피 콜을 받게 할 수 없는 현실이니까 우리 지금 택시하는 사람들이 다 카카오 티블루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콜을 장착할 테니까 우리에게 복지 혜택이나 우리 조합원들을 위해서 눈에 보이는 투자를 해라.
그렇게 해서 상생의 정치를 해야 되는 것이지, 상생의 정치라고 해가지고 네모택시 2.8%, 그래 2.8% 네모택시 만들어가지고 지금 카카오 t블루에 그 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네모택시를 다 옮겨갔습니까? 옮겨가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마이캡인데, 마이캡이 뭡니까? 지금 카카오 t블루나 네모택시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다 통용되는 콜이에요. 근데 사실 저는 인천 조합원이기 때문에 인천에서 저번에 2월 말일 날 2025년 2월 말부로 국토부에서 이제 그 마이캡에 대한 가맹사업이 승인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모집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인천 같은 경우에 왜 마이캡이라는 걸 조합에서 하려고 하느냐 말입니다. 그러면 한번 보십시오. 그 마이캡이라는 자체는 지역 가맹택시입니다. 조합에서 나서서 모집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인천의 경우에 우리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인천콜이나 세븐콜이 어떻습니까? 그 지역에 가맹을 한 브랜드 콜택시 아닙니까? 그게 가맹택시라고 그래가지고 브랜드 콜택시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성공했습니까? 이게 콜이라는 거는 알다시피 이용하는 승객이나 또 사용하는 우리 택시기사나 서로 공정공생의 관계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마이캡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카카오라는 그 거대 기업에 속해 있는 형제지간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마치 조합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카카오에서 해야 될 일을 조합에서 나서서 지역 가맹을 콜을 하겠다. 그게 바로 지금 카카오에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마이캡이 이번에 승인을 얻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이캡이 수수료가 낮든 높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카카오에서 모든 걸 운영하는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 카카오라는 데가 이 마이캡이라는 걸 또 만들어서 조합원들 가맹을 하라고 다 이렇게 또 해가지고 조합원들이 또 가맹을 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그 수수료를 누가 가져갑니까? 지금 이 마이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하고 사실 인천의 블랙핀이라는 그런 이제 대행해주는, 우리를 관리해주는 블랙핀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카카오의 하청업체 아닙니까? 그 블랙핀과 우리 인천 같은 경우에는 조합이 서로 힘을 합쳐가지고 마이캡을 가맹택시를 하겠다고 하면 거기에서 나오는 돈은 다 순수한 우리 조합원들 주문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가맹사업을 하면 그 함정이 있잖아요. 지금 알다시피 조합에서 맨입을 합니까? 거기서 나오는 수수료 일부 금액을 조합에서 상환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천조합 같은 경우에 지금 거기에 대한 운영 해칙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이거 누구 돈입니까? 누구 돈으로 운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참 의문이 가는 게 뭐냐면 왜 콜을 카카오 t블루나 네모택시나 또 마이캡이나 2.8% 3.08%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카카오 t블루에서 수수료 낮추고 좀 불공정한 거, 또 조합원에 대해서 좀 불이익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해소해주면 간단하다는 거죠. 그러면 보십시오. 지금 이번에 1월 말부로 해가지고 2025년도 1월 말부로 해가지고 조합원들이 울며 어쩔 수 없이 이제 영업을 하기 위해서 프로 멤버십 한 달에 39,000원짜리를 그동안에 사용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일방적으로 폐지했잖아요. 그러면은 프로 멤버십을 39,000원짜리 가입하고 있다가 그동안에 카카오에서 주는 콜을 좀 그나마 받아먹던 조합원들이 프로 멤버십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많이 콜이 중단된 상태 아닙니까? 뭐 10개 받으면 한 반 이상은 못 받는다든지 점점 줄어들겠죠. 그러면 앞으로 가맹택시가 되면은 프로 멤버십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전혀 이제 콜을 받을 수 없는 입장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또 지역에서는 마이캡이라는 곳에 가입하게 되면 그 사람들은 뭡니까? 그 사람들도 3.08%를 총수익금에서 뗄 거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콜을 해가지고 30일 동안 일을 하는데 한 달에 뭐 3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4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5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가세 부가세로 4,800만 원 잡습니다. 그러면 연간에 한 달에 400만 원을 기준했을 때 3.08% 떼면은 우리가 프로 멤버십 39,000원 내는 것보다 약 3배 정도 돈을 더 많이 낸다는 거죠. 이게 결국 우리한테 수수료를 낮춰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조합원들 볼모로 또 수수료 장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은 조합원의 선택폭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느냐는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저번에 뭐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번 인천개인택시조합 저번 14대 조합 이사장 선거에서 뭐 모든 것이 저희 불찰이지만 51표 차이로 낙선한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침묵하고 있는 것보다는 야, 이거 정말 너무한다 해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택시단체나 그 인천 개인택시 조합이나 아니면 전국에 개인택시를 좀 권익을 위해서 노력한다고 하는 조합이 있다면은 그 조합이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카카오 t블루 즉각 엉뚱한 거 자꾸 만들어내지 말고 수수료 즉각 한 2%대로 인하하고 우리 조합원들을 카카오콜 다 가입하겠다. 그러니까 니네들도 우리한테 수수료 인하하고 갑질 같은 거 하지 말고 우리 조합원들한테 많은 혜택을 줘라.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현재 스마트폰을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2024년도 2월 28일 날 뉴스화됐습니다. 카카오에서 3년 안에 3년으로 기한을 정해서 약 200억을 투자하겠다. 그 200억을 투자하는 게 무슨 내용이냐? 택시 기사에 대한 처우 개선을 하겠다고 200억을 투자했다고 발표한 사실이 다 누구든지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4년 2월 28일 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사람들이 카카오에서 200억을 3년 동안에 투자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뭐 어떻게 다가가고 있는지 우리는 전혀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개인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카카오 불공정 많이 외치죠. 저는 불공정도 불공정이지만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조합원들이나 택시하는 기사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콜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 흐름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런 목소리는 개인이 내가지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전국의 그 택시 관련해서 방송하는 유튜버들이나 또 유튜브 방송들의 그 유튜버님들은 택시 단체나 특히 전국 최대 단일 조직인 개인 택시 조합에 또 연합회에 강력하게 목소리를 좀 내달라는 겁니다. 왜 자꾸 쓸데없는 이것저것 만들어가지고 조합원들 헷갈리게 하고 수수료 떼가지고 챙기려고 하고, 어? 어차피 카카오 콜에서 콜을 다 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마이캡 같은 경우도 한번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 한 달 관리비 14,000원, 부가세 포함하면 15,400원을 받겠다는 거죠. 별도입니다. 그래서 3.08%입니다. 또 수수료가. 그 다음에 가입비가 또 18만 원입니다. 근데 이걸 5년 약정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마이캡에 가입하면. 아니 어느 세상에 내가 카카오 t블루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가입하고 탈퇴하고 싶으면 마음대로 탈퇴할 수 있는 거죠. 어느 세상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이캡을 가입하면 5년 동안 약정으로 해가지고 해지하게 되면 20만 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기존 카카오 t블루가 존속하고 있는 한은 네모택시나 마이캡이 절대 성공 못한다는 거죠. 그럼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조합에서 좀 더 우리 조합원들을 위해서 권익을 보호하고 생존권을 보호한다면 당장이라도 카카오에 대해서 투쟁해야 됩니다. 니네들 불공정 거래 즉각 중지하고 조합원들에 대한 갑질 즉각 중지하고 그 다음에 수수료 즉각 인하해서 조합원들의 생존권과 영업권을 보장해달라. 목소리 내고 투쟁해야 된다. 그러면 보십시오. 카카오에서 네모택시나 마이캡이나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마이캡이나 네모택시를 한다고 하면 카카오 t블루를 없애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카카오 t블루의 높은 수수료를 하고 있는 거를 카카오 t블루를 다 없애면은 당연히 지금 3.08%이 조금 수수료가 낮은 마이캡이나 지역에서 오는 마이캡이나 네모택시로 갈 거 아닙니까? 근데 카카오 t블루는 기존에 지금 시장 점유율이 약 90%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대로 존속하면서 다른 콜을 만들면 조합원들이 불안하죠. 야, 내가 혹시 마이캡에 가가지고 또 네모택시나 이런 걸 해가지고 옛날에 카카오 t블루 할 때보다도 수입이 떨어지고 또 영업권이 보장이 안 된다고 하면 그 누가 책임질 겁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이사장이라면 다시 반복돼서 말씀드리지만 카카오 t블루에 대해서 강력하게 머리를 맞대고 서로 살아갈 수 있는 상생의 정치를 하기 위해서 스스로 적극 낮추고 우리 조합원들에게 전부 다 콜 달도록 하겠다. 그 니네들도 우리에게 복지 혜택이나 조합원들에게 눈에 보이는 혜택을 달라.
그렇게 해서 같이 손잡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물론 카카오 콜이나 카카오 티블루에서 불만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한 50대 50으로 봤을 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나는 카카오에 종속돼 가지고 뭐 자기들이 강제 배치하고 이런 게 싫다. 난 내가 그냥 힘들지만 길거리에서 손님 태우고 역전에 들어가서 손님 태우고 이런 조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시대의 흐름을 부인할 수 없는 거죠. 전기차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지금 전기차 문제가 많지만 앞으로 4, 5년 뒤에는, 앞으로 2030년, 35년 뒤에는 지금 내연기관의 차를 만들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차피 우리도 시대 흐름에 앞으로는 여러 가지 환경오염도 있기 때문에 가스차나 또 수소차로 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카카오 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콜을 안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역시 안 하고 있지만 앞으로 시대 흐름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저는 그 택시의 단체나 특히 택시 인천 개인 택시 조합이나 또 가까운 서울 개인 택시 조합이나 전국의 개인 택시를 관장하고 있는 개인 택시 연합회나 카카오 티블루가 존속되는 한은 그런 유사한 카카오에서 만드는 그런 형제지간인 마이캡이나 네모택시 성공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 가지로 통일해서 즉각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개선하고 조합원들에게 좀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공정한 사회가 되기를 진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제가 뭐 할 말은 많지만은 좀 표현이 감정적인 표현이 있었다면 용서해 주시고, 저는 뭐 인천에서 개인택시를 하고 있지만 정말 개인택시 좋은 직업 아닙니까? 우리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직업인데, 저희들이 좀 우리가 조합을 좀 바라보고 카카오에 대해서도 좀 시각을 넓혀서 정말 조합이나 카카오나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세상이 되기 위해서 저 송지훈이는 끝까지 목소리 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 하여튼 오늘 두수씨 말씀드려서 죄송하고요. 하여튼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